시간에는 말뚝 매듭 후 끝가닥을 고리에 삽입하여 견고한 매듭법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 아래로 갑니다. 긴 로프가 아래로 갑니다. 이렇게 됐죠? 여기서 한 번 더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말뚝 매듭입니다. 말뚝 매듭이죠. 여기서 좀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끝로프를 가지고 이 원로프를 감싸고 위에서 아래로 집어넣게 되면, 당겨주면 풀리는 현상이 현격하게 줄어들겠죠. 안 풀린다고 봐야 되겠죠. 매우 견고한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자, 말뚝 매듭입니다. 여기서 약간 길게 해야 되겠죠. 짧은 로프 위로 올라옵니다. 그래서 고리를 당기게 되면 짧은 로프와 긴 로프가 내부에서 움직이죠. 내부에서, 내부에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매듭이 제대로 된, 되었다는 얘기죠. 여기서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끝 로프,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이 원로프를 감싸고 위에서 아래로 집어넣어 당겨주면 매듭법이 풀리지 않겠죠. 끝가닥이 안에서 조임 역할을 해주니까요. 근데 이럴 경우는 잘 풀리지 않지만 그래도 뭔가 불안하죠. 말뚝 매듭에서는 움직이니까요. 움직이니까 뭔가 이렇게 줄어드는 느낌이 오죠. 그래서 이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뭡니까? 짧은 로프를, 원로프를 감고 이 사이에 집어넣어주면 흔들어도 잘 안 풀리겠죠. 안에서 이렇게 조임 역할을 해주니까요. 이번 시간에는 말뚝 매듭 후 끝가닥 고리를 삽입해서 견고한 매듭으로 만들어주는 마무리 작업을 해 보았습니다.